안녕하세요. 저는 노인의학을 연구하고 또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해온 의사 지영민입니다. 오늘은 조금 민감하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속으로만 고민하고 계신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노인 냄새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셨나요? 버스나 지하철에 앉았는데 내 옆자리가 유난히 잘 비는 경험, 손주가 예전에는 무릎에 달려오더니 요즘은 살짝 거리를 두는 경험. 그럴 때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스치지 않으셨나요? 내가 덜 씻어서 그런 걸까? 아니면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는 건가? 제가 드리고 싶은 첫 번째 말씀은 이겁니다. 여러분 잘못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변화이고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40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깨달은 것, 그리고 실제 환자분들께 알려드려 효과를 본 방법들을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72세 김영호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아들이 친구를 데려왔는데 그 친구가 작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하는 걸 들으셨습니다. 야, 내 할아버지 냄새 심하다. 그 한마디에 큰 충격을 받은 할아버지는 그날 이후로 손주가 와도 방에서 잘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매일 씻고 깨끗이 사는데 왜 그런 말을 듣지? 스스로를 자책하고 점점 사람을 피하게 되신 겁니다. 여러분, 냄새라는 것은 단순히 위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나이가 들면 우리 몸에는 세 가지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가장 먼저 땀이 달라집니다. 젊을 때는 하루에 약 1리터 이상 땀을 흘리지만 60이 넘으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땀을 통해 노폐물과 독소가 빠져나가야 하는데 땀이 줄면 그 찌꺼기가 피부에 남습니다. 그리고 세균이 그걸 먹으면서 냄새가 생기는 겁니다. 다음으로 피지가 바뀝니다. 피지란 피부에서 나오는 기름이죠. 나이가 들면 이 기름의 성분이 변하면서 노네날이라는 물질이 생겨납니다. 바로 이 노네날이 특유의 퀴퀴한 냄새의 주범입니다. 50대부터 조금씩 증가해서 70대에 가장 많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침이 줄어듭니다. 침은 입안을 청소하고 세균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침 분비량이 크게 줄어듭니다. 그러면 입안이 마르고 세균이 번식해서 입냄새가 심해지는 거죠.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씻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매일 샤워를 하시는데도 냄새가 사라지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씻어야 할 핵심 부위를 놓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살이 접히는 곳을 꼼꼼히 씻어야 합니다. 목 뒤, 겨드랑이, 가슴 밑, 배꼽, 사타구니, 무릎 뒤 같은 부위는 땀이 잘 마르지 않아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곳입니다. 이곳을 대충 씻고 지나가면 냄새가 남습니다.
또 털이 많은 부위도 중요합니다. 특히 머리 두피, 겨드랑이, 가슴털이 그렇습니다. 머리를 감을 때는 손가락으로 두피를 마사지하듯 꼼꼼히 씻어야 합니다. 그리고 땀이 많이 나는 부위도 신경 써야 합니다. 발바닥, 발가락 사이, 손바닥 같은 곳이죠. 여러분, 이 세 부위만 꼼꼼히 씻어도 냄새의 절반은 사라집니다. 씻을 때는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피부 보호막이 손상돼 오히려 냄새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물 마시기입니다. 물은 우리 몸속 독소를 배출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많은 어르신들이 물을 거의 드시지 않습니다. 나는 목이 안 마르니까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지만 목이 마르지 않아도 우리 몸은 늘 수분을 필요로 합니다. 제가 권하는 방법은 하루 6컵의 물을 정해진 시간에 마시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1컵, 점심 전후로 2컵, 오후 3시쯤 1컵, 저녁 전 1컵, 자기 전에 1컵. 이렇게 6컵을 습관처럼 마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햇볕과 산책입니다. 운동을 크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햇볕이 좋은 날, 오전 10시 이전이나 오후 4시 이후에 가볍게 20분 정도 걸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음식 관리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몸 냄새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토마토, 사과, 딸기, 포도, 현미 같은 항산화 식품은 몸의 산화를 막아줍니다. 마늘은 처음에는 냄새를 낼 것 같지만 소화가 되고 나면 오히려 몸 냄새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식이섬유가 중요합니다. 현미나 잡곡, 채소를 충분히 드셔서 변비를 막아야 합니다. 장이 건강해야 몸 냄새도 줄어듭니다. 반대로 줄여야 할 것도 있습니다. 술은 간에서 분해될 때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을 만드는데 이게 땀으로 배출되면서 냄새가 납니다. 커피나 진한 차도 몸을 건조하게 만들어 냄새를 심하게 합니다. 마지막은 구강과 생활 환경입니다. 입냄새도 노인 냄새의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양치질은 하루 3번이 기본이고 거기에 혀 클리너를 꼭 사용하세요. 혀 표면에는 세균이 가장 많이 쌓입니다. 또 무설탕 껌을 씹으면 침이 늘어나 입냄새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옷과 생활용품도 중요합니다. 속옷은 매일 갈아입으셔야 하고 겉옷도 하루 입으면 세탁하는 게 좋습니다. 침구는 일주일에 한 번 세탁해서 햇볕에 말리셔야 합니다. 신발은 두세 켤레를 번갈아 신어서 충분히 말릴 시간을 주세요. 그리고 방은 하루 2번, 아침과 저녁에 10분씩 환기해 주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원칙, 씻는 습관, 물 마시기, 햇볕과 산책, 음식 관리, 구강과 생활관리.
이 5가지만 지켜도 냄새는 반드시 줄어듭니다. 단순히 냄새가 사라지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손주가 다시 무릎에 앉고 가족들이 더 가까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자신감과 행복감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더 많은 정보를 나누겠습니다. 저는 의사 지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